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비트코인 캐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캐 같은 경우 지금 8시는 아니에요. 9시 돼가는데 그냥 8시로 올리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clears throat> 일단 차트는 빗썸 비트코인 캐시 차트고요. 같이 봅시다. 네, 일봉상으로 봤을 때 고점은 34만, 35만원 고점을 찍었네요. 네, 그리고 장렬하게 저항을 받고 내려가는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간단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강하게 떨어졌고 bottom에 double bottom 지지를 받으면서 강하게 올라왔다가 저항대 200EMA죠. 일봉상의 200EMA의 저항을 받으시고 현재 장렬하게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체크하셨어요. 세 번. 무려. <clears throat> 그쵸? 한 번, 두 번, 세 번 체크했는데 세 번 체크하고 아, 이제 우리는 힘이 없구나 하고 내려가는 도중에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차트를 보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살짝 위험하다. 일단 차트 자체는 깨지기 시작했고 올라가는 그림보다는 아래로 내려가는 그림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차트라고 일단 일봉상으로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체크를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일봉상으로는 이런데 다른 봉상으로는 어떨 것이냐 한번 봐보고 매수 위치는 어디가 좋을 것이냐 그것도 같이 생각해 봅시다. 자, 이제 일봉상은 저랬는데 4시간상을 봐볼게요. 4시간상. 4시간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그나마 아직 유의미하게 우리는 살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laughs> 보여주고 있네요. 네, 재밌네요. 여기 이평선에 지지를 받았어요. 네, 아래쪽에 있는 강한 이평선들 200EMA랑 좀 다른 EMA죠. 여기 위에 있는 거 요거랑 두 개의 지지를 받았다. 뭐 이건 약간 제가 만든 선이라 값이 좀 다르긴 한데 주봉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주봉의 7MA 정도의 지지를 일단은, 아, 7MA 21EMA겠네요. 21EMA의 지지를 일단 받았다. 네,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지지받은 위치에서 일단 반등이 나오셨습니다. 반등이 나오셔서 위에 올라왔는데 여기도 BITCOIN이랑 거의 비슷해요. 모든 차트들이 지금은 비슷한 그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강하게 돌파를 못하면 결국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림이에요. 전부 다 강하게 돌파를 해서 위쪽에서 지지를 받고 선을 그어주지 못하면 결국에는 다시금 한번 내려가거나 아래쪽에서 비비는 그림이 나와야 된다. 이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캐시도 4시간 봉상으로는 전에 비트 말씀드린 거랑 거의 비슷한 흡사한 위치예요. 바닥을 찍었고 장기적인 그림을 일단 바닥을 찍었고 일단 단기적으로 상승을 주고 있는데 이 단기적 상승이 여기 꼭대기죠. 꼭대기 여기에요. 여기보다 낮은 값에서 끝나되 만약에 이 값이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 하락 divergence가 생기겠죠. 그러면서 아래쪽으로 가격이 내려오면서 한 번 더 조정, 이런 식으로 횡보를 주면서 그림의 방향성을 찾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 보합하는 위치라서 가격대가 그렇게 많이 변할 것 같진 않고, 요 안에서 우리가 한번 박스를 그려봅시다. 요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다분하다라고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무너질 그림은 아직 안 나오는 것 같고, 이 안에서 주말에는 일단 <laughs> 움직여줄 것 같다. 주말 횡보, 네, 주말 횡보의 그림을 그려주는 느낌이 난다라고 생각하시면 일단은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예외적인 조항이 되려면 뭐냐면, 이제 이 다음 봉이 이렇게 크게 올라갈 경우, 양봉을 크게 그렸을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33만원이죠. 33만원 돌파하고 위로 올라갈 경우, 이럴 경우에는 다시금 위쪽에 있는 라인을 체크하면서 위쪽에서 이제 횡보를 해주는 그림을 그릴 수도 있다. 요 두 가지 가능성을 생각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네요. 네, 단순하네요. 오늘 그림은 좀 기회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이 이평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일단 상승 관점을 볼 수는 있어요. 이 이평선 마지막 4시간봉 이평선인데 단기적인 상승을 볼 수 있는 라인은 된다. 여기가 단기적인 이평선으로 여기서 지지받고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해서 이 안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단타를 치시는 분들은 이런 위치에선 단타를 치시는 게 가능하겠죠. 네, 그런 부분들도 생각해 가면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뭐 매수 위치를 지금 말씀드리기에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여기가 깨지고 나야 아래쪽 매수 위치를 말씀드릴 텐데 4시간상으로는 아직 버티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아래서 매수 위치를 잡는 거는 조금 애매한 것 같고, 단지 뭐 그것보다는 만약에 보신다면 이제 평행 채널을 그릴 수가 있는데, 채널상으로 봤을 때 이런 채널이 지금 그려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31만원이 깨지기 전까지는 여기에요. 여기 아래 31만원 여기 올라갔다가 여기 내려오더라도 31만원 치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31만원 부근, 그러니까 이 채널을 그려보세요. 위쪽에 연결하고 아래쪽에 이렇게 연결해서 그리면은 이 채널이 그려지는데, 이 채널 하단을 깨기 전까지는 일단은 매수를 받아보고 한 번 더 올라가는 그림을 생각해 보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1차적으로 매도 위치는 여기겠죠. 여기 요 라인, 네, 채널 그리셔야 돼요. 이거는 요 가운데 라인 1차 라인이 될 거고, 2차 라인은 여기, 3차는 돌파했을 경우를 생각하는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해가면 되실 걸로 보입니다. 간단하죠? 네, 그리고 만약에 여기 하락 돌파한다. 하락 돌파했을 때 매수 위치는 어디가 될 것인가? 그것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마지막으로 하락 돌파를 한다면, 자, 피보나치 되돌림을 할 텐데, 자, 여기에 매물대가 보이죠? 간단하게 봤을 때도 여기 이렇게 있죠. 매물대가 618 위치에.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를 받으면 된다. 뭐 0.5 자리에서 한번 받아보고 여기 받아보고 이런 식으로 매수를 받으면 되겠죠. 여기가 깨졌으니까. 네, 여기가 깨졌는데 여기서 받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 여기나 여기서 받는데 여기쯤이 좀 안전한 위치긴 하다. 여기에는 살짝 불안전한 위치긴 하고 여기가 안전한 위치, 그러니까 본대가 1차 본대가 들어가기에는 좋은 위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매수를 받으신다면 28만 1,597원부터 28만 5,179원 사이에서 매매를 하는 것이 가능하다. 좀 위축도 가능할 거예요. 네, 요 정도 위치를 보시고 매수를 1차적으로 받으시면 될 것 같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만약에 떨어질 경우, 제 생각엔 아직까지 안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일단 만약에 떨어진다면 주말에는 횡보를 할 것 같지만 떨어진다면 여기서 받자 라는 식으로 매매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가 뚫리고 나면 그 다음에는 26만원 정도 라인에서 매매가 가능한 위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차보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